다음 주에 이제 추석이라고 또 쉬잖아요. 쉬, 쉬어도 꼭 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하는데 저하고 만나는 이 년 동안에는 일주일에 한 번 만나더라도 나머지 육 일 동안 시간 있는 대로 꼭 여러 번 읽으세요. 참, 지금 생명입니다. 제가 요거, 요거 생명이라. 여러분하고 이런 이 마주하는 인연이 안 되더라도 이 오른꼴에 꼴짝이에 있지만 아주 자신 있게 사는 거예요. 자신 있게. 거기서 유튜브를 해도 계속 요거, 이거. 이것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누가 누구를 만나도 이거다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그 자세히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자세히 굉장해요. 그런데 제가 하는 거는 뭐냐? 대승불교 어떤 경전에나 논선에 자세히 나오지 않고 오직 가장 깊고 깊은 뜻은 기신론하고 무량수경 종요에 있는 내용이에요. 이건 너무 중요합니다. 중요해. 오늘, 오늘은 뭐냐면 이 앞에 진여 두 가지 이 작용이라는 걸로 마쳤는데 오늘 그와 연결해 가지고 또 한 번 할게요. 뭐냐 그러면은 백팔십사 페이지 가운데 범부와 이승은 응신을 본다라는 제목이에요. 제목이 범부와 이승은 응신을 본다라 이겁니다. 자, 보세요. 범부다. 범부다 이 말은 뭐 보통 명사니까 세계에서 다 쓸 수 있는 말입니다. 범부. 그 다음에 이승이라는 말은 이제 여기서 이승이라는 말은 소승에서 성문과 연각을 말하는 게 이승과 저승을 말할 때 하는 게 아니고 이승은 성문과 연각을 말하는데 이건 불교 용어죠. 불교 용어다. 자, 범부와 이승은 응신을 본다. 응신도 불교 용어지. 그러나 그 뜻은 있죠. 뜻은 인류, 인류, 인류의 모든 이 철학에 다 통하는 말이라 하는 것을 얘기하려고 그래요. 자, 그러면은 서양의 범부가 가득하고 동양에도 가득하고 동서고금에 범부라는 사람이 가득해. 그 다음에 이제 불교 소승불교는 아니지만은 서양에도 불교에서 말하는 소승적인 그 철학을 공부하고 수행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면 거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불교에서 말하는 벌, 범부, 깨달음을 얻지 못한 사람, 그 다음에 도의 길을 걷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이 전부 범부예요. 방편이, 방편이 없는 사람, 이런 게 다 범부예요. 범부. 범어사의 신도들이 많지요. 신도들이 많다. 많이 있어요. 많이 다니죠. 그러면 방편이 없어요. 방편. 하다 못해 지장보살이라고 부르든지 하다 못해 나는 하다 못해 그래. 관세음보살을 부르든지 그건 하다 못해라. 나무아미타불 하다 못해 나무아미타불이라도 부르든지 이런 놈은 아주 죽여야 되는 놈이고 아주 하다 못해 관세음보살 이 방편이 없으면 범부야. 그러니까 계속 범부로서 다니는 거거든. 죽을 때까지. 방편이 있어야 돼. 방편이 있어야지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계기가 나오는 거라. 그러면 이런 사람들, 불교에서 말하는 세계와 인간의 존재 법칙에 대해서 깊이 이해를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범부라. 그럼 서양에 그런 사람이 있느냐? 불교에서 요구하는 세계관에 아주 미혹한 사람이 많아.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응신만 봐. 응신. 응신이 뭐냐? 응신이 불교 용어인데 다 통해, 다 통해. 서양 동서고금에 다 통하는 말이라. 응신이 뭐냐 그러면은, 응신은 뭐냐면은 예수, 예수, 예수라 하느님이라는 사람은 자기들 말하는 것처럼 하느님이라는, 부처라는 사람, 불교에서 부처라는 사람, 부처라는 사람, 다른 나라에서 신이라는 사람들, 신, 신, 이 사람들은 전부 다 알 수는 없지만은, 부처님은 알 수가 있지, 알 수는 없지만은, 만약에 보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이 육근을 갖추고 있는 사람, 이목구비를 갖추고 있는 짐승, 신, 생명, 육근, 이목구비를 갖추고 있는 생명으로밖에 못 본다 이 말이라. 지금 서양에서도요, 부처다 그러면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이렇게 이목구비를 갖추고 있는 부처인데 그 부처가 언제 나오냐? 이천오백 년 동안 안 나왔으면 나오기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야. 아주 뛰어난 철학자들도, 어, 뛰어난 사람들도 그렇다 이 말이에요. 알았죠? 예, 범부와 이승은 아무리 좋은 안경을 쓰고 그래도 응신밖에 못 봐. 응신. 모든 생명은, 생명은 불교로 말하면 생명은 육도로 나누어졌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축생이고 요거는 지옥 중생이고 이렇게 요건 사람이고 이렇게밖에 못 본다니까. 아, 그것이 많이 배웠다고 해가지고 다르게 보는 게 아니고, 근데 대승불교 조사들은 이러한 생명체를 모양이 다른 것, 디엔에이가 다른 것들을 따로따로 나누어 가지고 하나의 독립된 생명체로서 존재한다고 보는 거는 불교에서 깨달음하고는 아주 먼 거리라고 본 거야.
그래. 그럼 불교만 그런 거 아니고, 아니 서양 있잖아. 서양, 서양에 있는 사람들이, 서양에 있는 사람들이 사람이 죽었는데 이 사람은 어쨌든 이 사람이 두 사람이 죽었어요. 죽었다. 두, 둘을 눕혀놨어요. 어쨌든 뭐 영혼이 있든지 어떤지 간에 윤회를 하든지 안 하든지 간에 두 사람의 사후는, 사후는 저 세계가 있다고 하면 반드시 사후에, 사후에 저승의 세계가 있다 그러면은, 있다 그러면은 가정한다 그러면 이 두 사람은 업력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나타나는 세계가 다르다 그러고 결정을 해. 그래요? 그럼 불교에서 안 그러잖아. 불교에서 다 그러지. 이천 년 동안 그러지. 이천오백 년 동안 그러지. 이거 중요한 거야. 그렇게 보는 거야. 이 사람들은 범부와 이승은 아무리 박사학위를 받아도 생명체를 그렇게밖에 규정할 수가 없다 이 말이라. 이거 알아듣겠어요? 알아들으면요. 알아들으면 이제 금생에 육십만 살아도 백이십 살 산 거하고 똑같아. 아, 삼백 살 산 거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나는 삼백 살 산 거하고 똑같으니까 오래됐으니까 앞으로 그 미래의 삶에 대해서 그렇게, 그렇게 애착을 하진 않아. 사실 내가 상상한 것보다 세 배, 네 배를 살아버렸거든 지금. 그렇게 살아야지 안다니까. 만약에 천천히 수행을 하면 이제. 그러니까 범부와 이승은 응신을 본다라. 전 인류의 불교적으로 깨달았지 못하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이 이승 세계관, 대승은 세계관이 아니라 소승은 세계관이라. 소승은 세계관. 이 한 세계 한 부처, 한 세계 한 부처. 기독교 세계는 하나님 하나야. 저 알라시는 세계는 알라가 하나라. 그 다음에 불교 세계에서는, 불교 세계는 이 사람들이 이승은 부처가 하나야. 하나야. AMITAPA나 이런 거 주장하면 큰일 나는 게 약사래. 석가모니 부처님 하나야. 일세계 일부처야. 실제로 여러분의 눈으로, 우리 눈으로 부처를 확인할 때까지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 하나로만 교, 교화가 되는 거야. 이렇게 아는 것을 이승이라 그래. 그래 범부와 이승이 사는 세계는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만 부처라. 대승에서는 지금 기신론에서는 무슨 말을 하냐면 범부와 이승의 한계라고 본 거야. 한계라고. 그거 다 그 말이야. 아, 그, 저 읽어보면 더 어려워. 그럼 범부와 이승이 그렇게 한계인데, 한계인데 그렇게 봐도 이익이 있을까 없을까? 이익이, 그렇게 믿어도 이익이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아, 있어, 있어요. 이 유명한 말 써놨, 써놨잖아. 밑에 두 번째 줄 저번에 얘기했잖아. 범부와 이승도 선악을 분별하여 선업을 짓게 되면 이익이 없지도 않은 것이다.
범부와 이승은 반드시 부처는 팔십 종호, 삼십 이상 팔십 종호로 갖췄는데 나는 그 부처가 올 때까지 수행할 것이다. 그러면서 선행을 쌓는 거야. 그럼 나한테는 반드시 그 부처가 보일 것이다. 꿈속이라도 보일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수행을 하는 거라. 수행하면 그 이익된다 이 말이야. 어. 궁극적인 진리에, 진리에 의해서 수행을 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렇게라도 믿고 하면은 이익이 온다 이 말이라. 예를 들면 내가 생각하는, 내가 생각하는 세계관에는 윤회가 존재할 수가 없는 거거든. 근데 정목이 틀렸다 그러지만 그건 말도 안 된다 그러고 나는 무조건 윤회 믿을 거야. 그러고 정목 스님 그 그냥 다 그냥 윤회 안 하고 빛으로 간다 그러고 나 이 소리만 들으면 열받아가지고 나 AMITAPA 쳐다보기 싫어요. 막 그러면서 갈래요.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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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그럼 니, 니는 니 식대로 해라. 그럼 니 식대로 해라. 그러면 쟤한테 이익이 있을까 없을까? 그렇게 해도 이익이 있다고. 나를 욕하면서 나는 윤회를 철저히 믿으면서 다음 생에는 이 인간 몸 안 받고 천상으로 갈 거야 그러면서 닦고 있죠. 그래도 안 닦는 놈보다 낫다니까. 이익이 있다고. 그러나 궁극에는 이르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예? 그래요. 자, 범부와 이승은 모든 생명체를 이, 이, 지금 같으면 그 디엔에이별로 종자별로 구별해가지고 본다 이 말이라. 구별해가지고 보고 부처도 이런 이 사람 모양처럼 생긴 걸로 보는 거야. 이런 부처님처럼 보는 거야. 그 여러분들은 이런 부처님만 부처님이잖아. 그렇죠? 안 그랬, 안 그랬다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야. 이런 부처님만 부처님으로 보죠. 아, 그러니까 보리암까지 가야 되잖아. 보리암까지. 갓바위까지 가야 되잖아. 이런 부처님만 보니까. 이런 부처님만 보는 사람은 범부와 이승이라 그래. 이 사람도 이익이 있다고. 예. 그러면 아, 불교만 그런 게 아니고 성모 마리아를 봤다고 박수를 치고 예수가 나타났다고 막 하고 성령을, 성령을 받았다고 막 난리를 지기는 사람들은 전부 범부, 범부 아니면 이승에 속하는 사람들이라. 이 사람들이 전 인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야. 구구, 구구, 구구. 예? 알았어요? 그래요. 그럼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지고 무슨 이익이 있습니까? 이익? <laughs> 말할 수가 없지, 말할 수가. 말할 수가 없지. 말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말을 안 하잖아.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어, 완전히 맹인이 맹인을 데리고 가, 다니는 거거든. 지금 다 간, 맹인이 맹인을 지금 맹인들을 인도하고 가는 거거든. 아이 참. 여러분은 인도를 하지는 못하더라도 지금 당하지 않아야 되거든요. 거의 다 맹인이 맹인을 데리고 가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지금 종교가 다 그래. 근데 그건 종교가 부처님 당시부터 맹인이 맹인의 집단을 끌고 가는 이것을 깨려고 부처님이 지금 출현한 거거든. 그게 이천오백 년 동안 해결이 안 되지. 범부와 이승은 죽었다 깨나도 응신을 본다. 부처는 부처의 모습을 봐야 되고 예수는 예수를, 예수의 모습을 봐야 진짜라 그러고, 성모 마리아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막 프랑스 독일 놈들이 사진을 찍어가지고 지금 밤에 사진을 찍었는데 성모 마리아가 찍힌 거 아니야. 요것만 진짜라는 놈들이야. 요것들은 다 범부와 이승에 속하는 거야. 중국의 저 십오억이 거의 이승에 소승 범부와 이승에 속하는 거야. 하늘에 막 용이 간 걸 찍고 관세음보살 찍어가지고 사진으로 가지고 지금도 그래. 지금도 지금도 그래가지고 아, 염불하는 사람들도 그러고 선을 했다는 사람들도 그러고, 진짜 오늘 이제 방송 끝나면 이제 아, 요거, 요거 끝나면 기가 막힌 얘기 하나 해줄게. 첫 시간 범부와 범부와 이승의 의식으로는 응신, 꼭 뭐냐면 인간같이 생긴, 인간처럼 생긴 부처밖에 볼 수가 없다. 그 이상은 절대 못 본다. 서양 놈들도 다 마찬가지다. 다른 종교 놈들도 다 마찬가지다 이 말이야. 알았죠? 요거야. 끝.